옛날 옛적 태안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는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신앙이 있었다. 그 신앙은 바다를 지키는 해안 신령에 관한 것이었다. 이 신령은 마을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존재였고 특히 어부들에게는 바다의 수호신으로 여겨졌다. 그 이유는 해안 신령이 어부들이 바다로 나갔을 때 안전을 보장해주고 풍어를 가져다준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이 마을에 정훈이라는 젊은 어부가 살고 있었다. 정훈은 대대로 어부 집안에서 자라 바다를 사랑하며 그 안에서 일생을 보내고자 했다. 그런데 어느 날 정훈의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폭풍에 배가 뒤집혀 작고 먼 섬에 굴러 떨어져 몇 날 며칠을 비박하다 겨우 살아 돌아온 사건이 있었다. 그 사건 이후로 정훈의 집안은 더더욱 해안 신령에 대한 믿음을 굳게 하였고 마을에서도 바다에서의 안전을 기원하며 자주 기도를 올렸다. 정훈은 아버지의 사고 이후 매일 아침마다 해안가 작은 신당에 들러 신령에게 숭배를 드렸다. 그는 바다를 나설 때마다 신령에게 자신의 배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명에 그녀의 보호를 내려주시길 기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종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었는데 이것은 아마도 아버지의 경험이 남긴 깊은 상처 때문일지도 모른다. 어느 날 마을에서는 십 년에 한 번씩 열리는 큰 축제가 열렸다. 그 축제는 해안 신령에게 감사를 드리고 다음 십 년 동안 마을의 번영과 안전을 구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이 행사에서는 마을 사람들뿐만 아니라 먼 마을의 사람들까지 와서 참여할 정도로 규모가 컸다. 정훈은 이번 축제에서 특별하게 지정된 행운의 어부로서 신령에게 바칠 물고기를 잡는 임무를 맡았다. 축제가 시작되기 사흘 전 정훈은 해가 막 떠오르려는 새벽에 배를 띄워 깊은 바다로 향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선명했던 날씨가 바다로 나아가자 갑자기 흐려지며 바람이 거세게 불기 시작했다. 정훈의 마음은 불안에 휩싸였지만 그는 해안 신령의 보호를 떠올리며 마음을 가다듬었다. 그렇게 몇 시간을 더 고기잡이에 몰두하던 중 정훈은 갑자기 커다란 파도가 그의 배를 덮치는 것을 느꼈다. 눈을 떠보니 그는 전혀 예상치 못한 한적한 해변가에 누워 있었다. 어디인지 알 수 없었지만 주변은 평화롭고 고요했다. 정훈이 정신을 차리고 해변을 따라 걷자 아주 작고 낡은 신당이 눈에 들어왔다. 직감적으로 이는 그가 숭배하던 해안 신령이 거처하는 곳임을 알 수 있었다. 그 순간 눈앞에 아름다운 여인의 모습이 나타났다. 그녀는 바다의 색을 띤 찬란한 옷을 입고 있었고 주변에는 신비로운 빛이 비쳤다. 그 여인은 해안 신령이었다. 그녀는 정훈에게 자신의 이름을 와 발로 통해 그를 시험했다고 전했다. 진실로 바다를 사랑하는 자가 해양과 마을을 수호할 운명을 가진 자인지 알기 위함이었다고. 정훈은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말을 전하며 다시는 바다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지 않게 됐다. 신령은 정훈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마을에 다시 돌아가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정훈은 마을로 돌아오자마자 해안 신령의 은혜에 대해 알렸고 이번 축제는 예전과 다르게 더욱 의미 깊은 감사의 축제가 되었다. 정훈의 이야기는 마을의 전설이 되었으며 이후로도 태안의 사람들은 해안 신령을 숭배하며 바다의 은혜와 안전을 기원하였다. 그들은 언제나 바다와 신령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을 간직하며 살아갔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증평이라는 작은 마을에는 마을 사람 모두가 믿고 의지하는 신비로운 수호신이 있었다. 이 수호신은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였지만 마을의 중심에 우뚝 솟은 장승 바위에 깃들어 있다고 전해졌다. 장승 바위는 그 크기와 모양 때문에 멀리에서도 특별히 눈에 띄었고 마치 인간의 얼굴과 같은 형상으로 조각되어 있었다.
이 바위에 얽힌 이야기는 대대로 전해 내려왔는데 이야기는 대략 이러하다. 먼 옛날 마을에는 가뭄이 들어 거의 일 년 내내 비가 내리지 않았다. 사람들은 수확이 없어 점점 더 큰 고통에 시달렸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노인이 꿈에서 신비한 기운을 느꼈다고 했다. 그 기운은 장승 바위로부터 나오는 것으로 그곳으로 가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내용이었다. 노인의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한 걸음에 장승 바위로 달려갔다. 그곳에선 바람이 헝클어지고 바위 아래에서 작은 샘물이 흐르는 것을 발견했다. 사방이 메마른 땅인데도 불구하고 이 샘물은 계속해서 맑은 물을 뿜어내고 있었다. 물을 맛본 사람들은 그것이 신의 은총이라고 믿었다. 마을 사람들은 장승 바위 주위에 모여 각자의 간절한 소원을 빈 다음 물을 마시고 주위의 논밭에 물을 뿌렸다. 믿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그날 밤 마을에는 붉은 빗줄기가 떨어지기 시작했다. 하늘이 뻥 뚫리듯 쏟아지는 비는 마을의 마른 땅을 적시고 다시금 식물들이 푸르러지게 했다. 사람들은 장승 바위와 그 속에 깃든 수호신의 은총이라 여기고 마을 공동체의 균형과 평화를 지킨 신비로운 존재로 여기게 되었다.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장승 바위를 그들의 수호신처럼 섬기기 시작했다. 매년 한 차례 축제를 열어 마을의 안녕과 풍요로움을 기원하며 장승 바위에 제사를 올렸다. 노인의 꿈에서 시작된 징표는 그 이후로도 마을의 시련과 기쁨을 함께하는 증표가 되었다. 장승 바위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며 현대에 와서도 마을 사람들과 방문자들에게 신비로운 이야기와 믿음을 전하고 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은 그들에게 닥친 문제의 해결책을 장승바위에서 찾곤 한다. 그것이 바로 증평의 전설적인 민속신앙의 이야기가 되어 오늘에까지 길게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다. 세 번째 이야기. 평창 지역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깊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곳으로 이곳에는 오랜 세월 동안 전해 내려오는 다양한 민속신앙과 전설이 존재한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전설은 호랑이와 용에 관한 이야기다. 옛날 옛적 평창의 울창한 산속에는 호랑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다. 이 호랑이는 산신으로 불릴 만큼 힘이 세고 지혜롭기로 유명했다. 그는 산속의 모든 동물들을 보호하고 인간들에게는 신비로운 존재로 여겨졌다. 마을 사람들은 산신 호랑이가 산비탈에서 내려온 날이면 그의 행동을 잘 살피고 호랑이가 나타나면 좋은 일이 생길 징조로 여겼다. 그런데 어느 날 평창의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면서 심한 폭풍우가 몰아쳤다. 나뭇가지가 꺾이고 산사태가 일어나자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다. 그때 거대한 용이 하늘에서 내려와 호랑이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용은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로 하늘과 땅을 잇는 고귀한 존재였다. 그러나 그날의 용은 분노에 가득 차 있었다. 용은 호랑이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 이 산의 주인은 내가 되어야 한다. 이곳의 모든 생명체는 나의 지배를 받아야 하며 나를 따르도록 하라. 호랑이는 용의 요구에 맞서 이렇게 답했다. 이 산은 누구의 것도 아니다. 우리는 모두 함께 살아가고 조화를 이뤄야 한다. 너의 탐욕은 이곳의 평화를 깨뜨릴 뿐이다. 용은 호랑이의 말을 듣고 더 큰 분노를 느꼈다. 그는 그가 가진 모든 힘을 이용해 호랑이를 쓰러뜨리려 했지만 호랑이는 그보다 더 지혜롭고 강력했다. 치열한 전투 끝에 결국 호랑이가 용을 물리쳤다. 호랑이는 용에게 생명을 해치지 않고 말끔히 물리쳤기에 산신다운 자비를 베풀었다.
이후 용은 하늘로 다시 돌아가면서 호랑이에게 경의를 표하고 다시는 평창 이산에 발을 들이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전투가 끝난 뒤 평창의 하늘은 맑아졌고 마을 사람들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그들은 호랑이에게 감사의 뜻으로 제사를 올렸고 그 이후로도 오랫동안 호랑이를 수호신으로 섬겼다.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은 평창에 방문하여 이 전설을 떠올리며 산과 자연을 경외하는 마음을 잃지 않고 있다. 이 이야기는 자연의 조화 평화를 지키는 것이 인간과 모든 생명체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가르침으로 남아있다. 네 번째 이야기. 먼 옛날 전라북도 진안의 작은 산골 마을에는 한여름 밤마다 주민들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불가사의한 현상이 발생하곤 했다. 그 현상은 검은 달님이라고 불리며 특히 보름달이 뜨는 여름철 밤하늘에 자주 나타났다. 검은 달님이란 마치 달이 검게 변하여 모든 빛을 삼키고 마을을 어둠 속에 가두는 듯한 음산한 현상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현상을 하늘의 저주라며 두려움에 떨었다. 짐승들이 이상스레 울부짖고 아이들은 악몽에 시달렸으며 성인들조차 몸이 아프기 시작했다. 농작물은 충분히 자라지 못해 가뭄이 들었고 샘물마저 바닥을 드러내어 물 부족이 점점 심해졌다. 이러한 날들이 지속될수록 마을 사람들은 불안감에 떨며 서로 의심을 하기도 했다. 그런데 이 마을 한편에 자리 잡은 오래된 초가집에 홀로 사는 노파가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춘희 할머니라 불리었고 누구보다 깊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다. 사람들은 그녀가 옛 영혼들과 소통할 수 있다고 믿었으며 그녀가 마을을 위해 곧장 기도를 올릴 수 있다고 굳게 믿었다. 마을 주민들은 곧 춘희 할머니의 집으로 몰려가 상황을 호소하기 시작했다. 할머니는 주민들의 말을 듣고 나서 차분히 미소를 지으며 그들에게 말했다. 이 불길한 검은 달님은 이 땅과 하늘 사이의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일 뿐이란다. 내가 과거로 돌아가 오래전 우리의 조상들이 해왔던 방법대로 기도와 의식을 올리면 하늘과 땅은 다시 조화를 찾을 것이네. 춘희 할머니는 이튿날 밤 마을 중앙에 있는 큰 나무가지를 향해 조용히 걸어갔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된 마을의 흙과 하얀 천에 쌓인 작은 묘지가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주변에 둘러서서 숨을 죽이고 그녀의 움직임을 지켜보았다. 할머니는 그 묘지 앞에 무릎을 꿇고 천천히 기도를 시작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과 하나가 되어 온 마을에 울려 퍼졌고 동시에 보름달의 희미한 빛이 그녀 주위에 드리웠다. 기도는 오래 지속되지 않았다. 곧 불가사의하게도 하늘에 울긋불긋한 무지개가 허공에 그려지더니 마치 하늘이 응답하는 듯했다. 그리고 보름달은 다시 은은히 빛나기 시작하며 밤하늘을 밝혀주었다. 그날 이후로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다. 검은 달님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고 마을 주민들은 춘희 할머니의 기도 덕분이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쾌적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농작물이 무르익고 샘물도 가득 차올랐다. 마을에 평온이 깃들자 사람들은 춘희 할머니의 기일에 맞춰 매년 같은 날 기도의식을 치르기로 결정했다. 기도는 그저 춘희 할머니에게서 전해진 아름다운 전통이자 마을을 수호하는 신성한 의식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그렇게 진안의 여름밤은 영원히 신비와 전통으로 남게 되었다.